아, 네. 아, 주말에 어, 아침 겸 점심인 브런치를 좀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사는 집이고요. 어, 지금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안 먹었기 때문에 한번 간단하게 영양소도 챙길 겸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제 냉장고고요. 아침에 뭘 먹을까 꽤 많죠. 아, 저 같으면 과일을 일단 꺼내고, 그 다음에 베이글, 이게 좀 맛있습니다. 베이글 꺼내고, 베이글 하면 여기 이렇게 <clears throat> 어, 바질이라고 마저린 같은 거 하나 꺼내고, 토마토도 좀 먹어야 돼요. 방울토마토. 브런치니까 좀 많이 먹어도 되겠죠? 아, <clears throat> 월마트에서 산 소세지, 그 다음에 계란 하나, 그 다음에 야채도 빠지면 안 되겠죠? 야채, 음, 네. 야채도 먹고, 아이고 또 뭐 먹냐. 어, 우유도 먹어야 되는데 기다려보세요. 네, 주스는 아침에 주스를 먹을까? 아, 어쨌든 저는 우유를 일단 꺼내겠습니다. 주스는 좀 이따 생각해보고. 된 것 같아요. 아, 소세지가 오니까 케찹. 네, 대충 이렇게 짜잔 다 꺼냈습니다. 음, 얘는 달걀 프라이를 할 거고요. 나머지는 생야채, 얘는 살짝 하고, 오늘 커피는 네스프레소를 마셔야 하는데 이 녀석이 고장났어요. 그래서 이제 공장으로 다시 보낼 것 같은데 어, 퓨즈가 탔어, 속에서. 얘도 고장 나더라고요. 육 개월간 잘 사용했는데 얘는 시티즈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녀석으로 커피를 마실 거예요. 얘는 드립커피고요. 어, 열이 굉장히 높아서 어, 이게, 이게 이름이 뭐지? 모카마스터인가? 네, 요거 브루커피, 드립커피라고 그러죠? 그거 하기에는 가정용으로 너무 좋습니다. 맛있는 커피. 베이글 구울, 어, 오늘 베이글 구울 거고요. 네, 하여튼 아, 여기 커피 갈아야죠. 커피. 네, 커피 가는 것도 요것도 싸게 샀습니다. 자, 오늘 한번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 음, 간단한 놈으로 골라야지. 오늘은 네 알만. 음, 한 손으로 영상 촬영하면서 하기가 좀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네 개. 오늘은 네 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과일, 아, 아니지, 야채부터 해야 되겠다. 야채. 네. 얘는요, 어, pre-washed라고 해가지고 안 닦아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여러 개 섞어서, 음, 브런치다 보니까 야채도 좀 많이, 혼자 살다 보면은 건강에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음식을 잘 먹어야 돼요. 자, 야채도 됐고, 아, 얘를 좀 썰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그래서 이렇게 토마토가 좀 보이고, 카메라를 좀 이렇게 좀 놓고 해야 되겠다. 네.
아, 이게 잘 안 서지네. 네. 이것도 겉에만 이렇게 좀 버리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좀 잘라서 야채를 좀 많이 먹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네. 혼자 살면 참 야채를 잘 안 챙겨 먹게 되죠? 얘는 다시 이렇게 랩으로 싸가지고 들어갈 거고요. 자, 이제 야채, 어, 야채는 거의 됐네. 네, 어떻게 찍히나 한번. 네, 야채는 이렇게 됐고요. 여기다가 아마 저는 이게 발사믹인가? 발사믹 조금 뿌려서 발사믹 뿌리고 약간의 그 올리브유도 뿌리고 해서 네, 얘는 이렇게 준비가 됐네요. 조금 시큼한 거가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놔두고, 자, 이제 플레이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이렇게 블루베리. 예, 지금 겨울이라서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은 캐나다에서 블루베리가 나오는데 어, 얘 튼실한 거 봐. 네, 굉장히 튼실하죠. 엄지손가락보다 좀 커요. 네, 하여튼 얘는 멕시코산이네요. 네, 멕시코에서도 거기는 뭐 겨울에 따뜻할 테니 아마 이쪽으로 주는 것 같아요. 네, 조금 블루베리가 몸에 좋다니까 조금 많이 씻겠습니다. 오케이. 자, 얘도, 얘도 또 산 건데요. 좀 먹었네. 얘 라즈베리. 자, 라즈베리도 요즘 예전에 산딸기가 그렇게, 이게 산딸기인데 산딸기가 그렇게 맛이 없었거든요. 좀 이 맛이 좀 되게 이상했는데 이상하게 요즘 산딸기가 이렇게 땡기네요. 네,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이게 이렇게 먹으면 건강에는 안 좋지만 그래도 이게 뭐냐면 그 아이싱 슈가예요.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 텐데 저는 여기다 조금 이렇게 뿌립니다. 네, 그러니까 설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안 뿌려도 됩니다. 근데 저는 아침에 너무, 자, 이제 아, 얼추, 자, 이제 요거 베이글도 오늘 구울 거 하나 잠깐 빼놓을게요. 음.
자, 이제 큐 원 켜서 계란을 해야 되겠죠. 저는 렌트에 살기 때문에 이, 여기가 뭐 콘도가 아니고 아파트 렌트에 살아요. 그래서 이렇게 럭셔리하지 않아요. 이, 이런 이게 인덕션도 옛날 인덕션 쓰고 있어요. 좀 불편한 점이 가끔가다 커넥션이 끊겨가지고 불편한 게 좀 있습니다. 자, 오늘 계란 후라이를 하나 얼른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자, 불이 뜨거워지면 하나 정도면 되겠죠. 아, 그리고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오늘 해야죠. 소세지. 소세지를 네, 소세지도 갖고 왔습니다. 소세지에 요즘 칼집을 되게 이쁘게 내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저도 따라 해봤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계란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소세지 이렇게 칼집을 내는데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다 네, 일단 손으로만 요리할 수 없으니까 요리 툴을 음, 소세지는 기름을 좀 묻혀서 이쪽으로. 네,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칼집을 지그재그로 내더라고요. 음. 계란이 하는 동안 음, 얼른 자 커피를 갈아야 되겠죠? 커피는 이렇게 필터 껴가지고요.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어, 잠깐만 급하네요. 저는 써니 사이드로 먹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했다가 조금 있다가 요거를 다시 뒤집어서 좀, 좀 밑을 태웁니다. 음. 네, 지금 영상 찍는 관계로 그 뭐냐 일단 불을 좀 줄일게요. 영상 찍는 관계로 그 fume hood를 끼지 않았는데 여기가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딱 하면은 요거를 이렇게 옮겨줍니다. 저는 요 정도 딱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옮겨주고요. 자, 이제 소세지. 네, 연기가 엄청납니다. 지금 파이어 알람이 울릴 수도 있는데 음. 이걸 틀어야 되나? 음, 어쨌든 일단 좀 지켜보겠습니다. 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영상을 위해서 일단은 안 틀었는데 일단 밖에 문 일단 열었습니다. 요건 이제 됐고, 소세지 불을 좀 더 줄여야 되겠네. 불을 껐습니다. 아예. 이렇게 모양이 나오네요. 네. 이렇게 칼을 갈라놨더니. 네. 자, 요거를 잠깐 하는 동안 여기다가 아까 커피를 커피를 이렇게 해서, 자, 쟤는 저렇게. 자, 아, 물을 안 넣네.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냥 넣고 요걸 꽂아준 다음에 요걸 열어서 일단 물을 부으면 되죠. 자, 물을 한번 붓겠습니다. 얘가 한 네 잔이 조금 넘으면 맛있더라고요. 혼자 하니까 이렇게 열 잔까지도 할 필요 없고 이렇게 짤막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조립식 같죠 이게. 그 다음에 여기 그냥 딱 눌러주면 알아서 나올 겁니다. 자, 베이글도 준비돼 있고요. 베이글 지금 할게요. 네, 요거 그냥 이렇게 내리고 이 베이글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맛있게. 아, 거의 됐죠. 네, 지금 현재까지 야채랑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얘 타겠다. 네, 좀, 음. 얘가 두껍네 굉장히. 음. 불을 껐으니까 얘는 이렇게 냅두고 다른 거 이제. 자, 자, 커피잔 준비해두고 얘는 우유, 우유를, 아, 준비된 건 저쪽으로 옮겨야 되겠다. 그 다음에 자, 얘는 자, 케찹, 어, 소세지 먹을 거니까 케찹 좀 붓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오늘 이렇게 넘쳐 흘려. 자, 얘는 좀 이따 수습하는 걸로 하고요. 아이고, 이게 넘쳐 흘려 갑자기. 네, 이렇게 얘는 볶고 했고요. 자, 이제 대망의 소세지를 자 이렇게 놔줍니다. 이쁘게 됐죠? 네, 여기가 이렇게 요즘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케찹은 네, 제가 따로 가져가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잠깐 식탁에다 옮겨 놓겠습니다. 지금 베이글이랑 커피를 동시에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우유를 좀 따로 놔야 되겠다. 네. 캐나다에는 뭐 일 퍼센트 skim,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삼 점 이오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있는데 보통 이 퍼센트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라떼 아트 같은 거 할 때는 그 삼 점 얼마 짙은 거 쓰는데요. 점점 짙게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유 됐고 우유 갖다 놓고 올게요. 어, 베이글이 됐네요. 잠시만요.
따다. 네, 베이글이 됐습니다. 저는 베이글 커피도 얼추 돼가네요. 음, 베이글을 요게 약간 이렇게 짭조름한 맛이 있어요. 뭐가 묻어, 묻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버, 버터나 이게 마저린, 네, 마저린을 좀 바르겠습니다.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아침에. 너무 많이 발랐다. 네, 하여튼 살짝 덮일 정도만 이렇게 좀 남은 거는 여기 다음 거에다가 이렇게 좀 모자라면 네, 이제 보이는데 이렇게 하고 얘는 끝. 응, 그럼 끝. 얘는 놓고 음, 또 뭐가 있나. 일단 자, 요런 조리 얘는 다 됐으니까 일단 갖다 놓을게요. 제 생각에 다 된 것 같아요. 커피만 이제 딱 하면 네, 마지막으로 커피를 따르러 왔습니다. 커피가 네, 다 됐나 한번. 네, 다 됐네요. 여기 다 나와있네. 네. 요거는 한 두 잔 정도 나오니까요. 음, 별로 안, 안 넣었죠? 네, 두 잔 정도 나오니까 먹고 있다가 또 필요하면 또 먹으면 돼요. 네, 조금 더 붓자. 네, 얘는 갖다 놓고 네, 이제 아침 식사를 하겠습니다. 자, 네, 그냥 뭐 그냥 조촐하게 브런치 겸 해서 아침 먹으려고요. 네, 이렇게 소세지, 달걀, 베이글에다가 약간 마가린 바른 거, 그다음에 여기 가렸는데 딸기, 블루베리, 설탕 조금, 그 다음에 야채도 먹어줘야죠. 토마토도 있고요. 케첩은 이따가 소세지. 네, 이렇게.
네, 저는 이렇게 <laughs> 브런치, 주말 브런치를 먹었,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히 챙겨 드시고요. <clears throat> 네, 하여튼 여기까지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